대낙 요금이 오백 원, 수쿠 사용 제한 없이 오백 원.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에프씨 대낙 닷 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추천인 게임하는 뱅커, 주소창에 에프씨 대낙 닷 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페이백 물량이 풀려야 답이 보여요. 지금 시세는. 아, 당연히 비비 풀려서 반등되겠지만은 물량이 풀리려면 그거밖에 없어. 웬만해서 지금 시세 꺾일 그런 구조가 아니야. 저번 주 주말에 상승세 유지됐다가 평일에 떨어졌어. 근데 빠찡코가 나왔죠. 근데 payback이 없어. Payback 없으니까 물량이 막 엄청나게 많이 풀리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빠찡코에서 형들도 아시겠지만 비피가 풀려요. 어, 그냥 풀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비피가 오백오십 조에서 천육백 조예요. 그러니까 과금 배율이 더 좋아진 거지. 그러다 보니까 반등되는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고. 그래서 지금 형들 보시면 이번 주 금, 토, 일 남았어. 거래량 잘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졸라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렇게 다시 주말 시세였거든. 이때가 주말 시세였는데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씩 조금씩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너무 비싸. 그러면요, 그냥 payback 물량이 풀려야 돼. 이거 어쩔 수가 없어. Payback 물량이 풀려야지 영향을 받을 것 같아. 그것도 일시적이야. 또 비피 풀리니까. 토츠는 어차피 공급 제한이야. 빠찡코에서도 안 풀려. 그러니까 토츠 일 대장은 당연히 상승세 유지. 이건 이전에도 얘기한 거야. 그리고 지금 시세가 광기잖아. 미쳤잖아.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팀 선수를 구매할 거야. 아직도 만약에 구매를 못했어. 오전 체크. 이거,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때도 시세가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일시적일 거예요. 그럼 비피가 안 풀릴 수가 없어요. 풀려가지고 당연히 제가 형들한테도 이전에 얘기했지만은 빠찡코 나와도 잠깐이다. 어차피 시세는 올라갈 거다 얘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payback 물량 풀릴 때도요, 잠깐이에요. 어차피 결국에 다시 또 반등돼. 그래서 아직도 구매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payback 물량 풀릴 때 짧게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짧게 체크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서민구단 분들 있잖아. 서민구단 분들도 똑같아. Payback은 날짜가 랜덤이에요. 여기서 치어럽에서 형들 삼십 조 이하, 오십 조 이하 물량들이 많이 풀려요. 그래서 오십 조 이하도 지금 너무 비싼 편이다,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payback 때 동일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됐든 풀리니까 무조건 payback 풀릴 때 구매가 맞아요. 어차피 금, 토, 일 주말은 시세가 웬만해서 상승세가 유지가 될 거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무조건 다음 payback 때, payback 날짜는 랜덤인데 수요일 밤 열두 시 지나서 공지사항 나오니까 수요일 밤 열두 시 지나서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시세를 지금 크게 얘기할 게 없어. 어차피 지금 시세는 상승세가 유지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고, 만약에 지금 비싸서 아 언제 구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payback 그것도 짧게 체크야.
또 막 최저점 찾다가 금방 올라가. 진짜 이 비피 인플레이션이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고자본 팀이나 서민구단 분들은 지금 당연히 비싸고, 그리고 큰 차이가 없더라도 payback 물량 풀리고 구매가 정배예요. 무조건. 지금 절대 구매하시면 안 돼요. 이번에도 빠찡코 나왔었을 때 payback 없이 나왔어. 그래서 일시적으로 짧게 살짝 꺾이다가 바로 올라간 거야. payback 때는 과금 많이 쏠려. payback 때는 과금 많이 쏠리니까 payback 때 체크하시는 게 정배예요. 그것도 짧게 체크하셔야 돼요. 오전에. 토츠는 언제 팔까요, 형님? 토츠는 만약 판매하실 거면요, 이십오 챔스, 이십육 토티 나오기 전에는 판매 체크하셔야 돼요. 무조건 챔스랑 토티 나오기 전에는 토츠 무조건 패닉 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공급 제한이 됐기 때문에 지금 토츠 일 대장이 비싼 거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십오 챔스, 이십육 토티 나오기 전에는 판매하셔야 돼요. 안전하게. 아마도 내가 봤었을 때 한 두 달 아니야. 두 달 안쪽으로 보시면 돼요. 예, 얘도 지금 한 오백 조 이상이 올라갔어요. 왜 올라갔을까? 공급 제한 일 대장. 내가 형들한테 누누이 얘기했잖아. 아, 토츠 일 대장 애들은 공급 제한만 걸리면은 시세가 방어가 무조건 되면서 올라갈 거다. 그래서 얘도 언제 사야 될까요? 이십오 챔스랑 이십육 토티 나오기 전 아니면은 웬만해서 꺾일 시세가 아니에요. 토츠 일 대장은 무조건이에요. 지금 저도 갖고 있는 애들 다 시세 올라갔어. 근데 이런 졸라 애들은 다시 올라갔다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이런 애들은 있잖아, 이번에 만약 반등돼서 올라가잖아? 그러면 팔아야 돼. 언제 다시 또 꺾일지 몰라. 이게 왜 올라갔다 꺾인 거냐면 이때도 비피 풀리면서 주말이었거든. 거래량 폭발하면서 빵 올라갔다가 이제 평일 되면서 서서히 꺾였다가 이번에 빠진고 비피 나오니까 다시 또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도 이번에 이렇게 반등되고 있었을 때는 판매 체크하시는 게 정배죠. 이런 매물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완전 일 대장 애들, 얘네들은 시세 잘 버텨요. 얘네 잘 버티기 때문에 제가 형들한테 이전에 얘기한 것도 급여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급여 높으면서 팀 컬러 좋고 성능 좋은 애들은 시세가 올라갈 거다. 웬만한 상승세 유지될 거다. 그 전에 사라고 계속 얘기했어. 굴리트도 지금 오백 조 이상 올라갔어요. 이번에 토츠 다지려고 비피 푼 거 아니야? 아니지. 구단같이 나락가면은 막 사람들이 뭘 하니까 더 비피 많이 푸는 거지. 칸셀로 더블유에스 이거 주말보다 꺾였어. 주말에 이게 구백 조에 거래됐어요. 제가 형들한테도 주말에 절대 구매하지 말라고 얘기했었던 게 이전에 얘기했지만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 비피가 동시에 다 풀리면서 거래량도 폭발한다. 그래서 주말에 시세가 광기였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말 지나고 평일날 오히려 주말 고점 시세보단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빨간불 경쟁하실 거면 경쟁은 충분히 좋다고 생각해요. 넘버 세븐이랑 시우시카 어떤 걸 사야 될까요? 하시면요, 전 넘버 세븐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뭐 슈파워 중거리 슛이 더 높은 게 아니고 신규 시즌이 에이아이가 더 좋아요. 항상 내가 진짜 많이 써보는데 게임도 많이 하잖아. 근데 신규 시즌 에이아이가 무조건 좋아. 그래서 나는 신규 시즌 위주로 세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디피랑 하위 시즌 국화랑 이거 노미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짐승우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얘는 계속 풀리는 구조고요. 얘는 지금 공급 제한이잖아. 근데 이렇게 봤었을 때는 얘랑 비슷하게 풀리는 건 맞는데 디피가 빠찡코에서 풀리는 물량도 생각을 해야 될 거고 지금 기존에 풀린 물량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생각하면은 원래대로냐면 이거보단 약간 좀 더 싸게 풀리는 게 정배예요. 왜냐면 물량 때문에. 시월 일일에서 이일이거든. 이때가 더블유에스 나오면서 막 패닉 셀 막 엄청나게 심했잖아. 이때보다 시세가 올라갔다고 생각하면 안 돼. 이때가 시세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떨어진 거고, 그리고 지금 말도 안 되게 올라간 거예요. 백금 팀 컬러 받으려고 이렇게 가신 거죠, 형. 저는 개인적으로 백금 팀 컬러 받는 거 추천 안 해요. 백금 팀 컬러보다 신규 특성 챙기는 게 낫지 않나? 당연하지. 차라리 형, 나는요, 호돈도요, 이거 쓰실 거잖아요? 그냥 더블유에스 쓰시면 돼요. 라인 브레이커에다가 아크로바틱 같이 쓸 수 있는데 왜 그거를 버리면서까지 이거 쓰고? 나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진짜 나 매운맛 팀평이라고. 진짜 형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릴게요. 그냥 딱 팩트로 말씀드릴게요. 라이브 골키퍼 쓰실 거면요, 자기 주제를 아세요. 딱 말씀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라이브 골키퍼를 쓸 거다. 우선 내 손을 한번 봐. 그리고 티어를 한번 확인해. 그리고 라이브 골키퍼를 선택하라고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키컨을 너무 잘해야 되고, 페리시치가 여기 수비 스탯도 안 나와. 속가도 안 나와. 얘는 도대체 뭔데요, 얘는. 어? 얘 납치한 거야? 뭐 스타렉스 끌고 왔어? 왜, 왜 그러는 건데? 여기 왜, 왜 풀백에 왜 있는데 얘가? 아니, 윙어에도 속가가 백사십이 안 넘으면 도대체 이거 구단 가치가 도대체 일경이 어디다 도대체 이거 뭐냐 도대체 진짜로. 아, 나 윙을 쓸 거면 이 정도는 나와야 된다는 모범 답안이 이거예요. 어, 이거 십일 카 써. 쿠두스 급여 안 잡히면. 이거 십일 카 써도 괜찮잖아. 우리 본주님이 지금 고민이 뭐냐? 형은 팀갈해. 나를 줘. 내가 지금 첼시하고 있잖아. 램파드 애시장을 나를 주고 형은 조금 더 다른 팀으로 성능적으로 더 성능적으로 가, 가는 게 더 좋아. 나를 위해서, 형을 위해서, 우리 서로를 위해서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뭔 자신감에 쌤백을 이걸 왜 쓰고 있는 거야? 형 우선 지금 기본적으로 팀을 이렇게 맞췄는데 티어가 안 올라간다는 거는 수비가 안 된다는 거잖아. 그러면 수비 쌤백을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맨디 쓰는 건 난 찬성이야. 맨디 쓰는 건 진짜 좋거든요. 쌤백도 올리시고요.
좀 윙어를요 체감 좋은 애로 바꾸셔야 돼요. 페드로 아자르 위주로 쓰신 다음에 톱 같은 경우는 크레스포 뭐 드로그바 쓰는 건 좋아. 그리고 전술도 문제예요. 지금 형이 사둘둘둘 포메이션을 쓰고 있는데 이 포메이션은요 형이 티어가 높았었을 때 쓰는 거예요. 수비가 안 돼 이거. 수비 진짜 힘들어. 나는 형 이거를 내가 지금 전술을 사둘둘 하나하나랑 사둘둘둘을 섞어서 계속 번갈아 가면서 게임할 때 인게임에서 바꾸면서 하고 있잖아. 내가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되니까 가능한 거야. 그래서 나는 약간 이게 리빌딩 느낌으로 가야 돼요. 수미에서 급여를 잡아줄 거면 잡아주시고요. 어떻게든 잡아줘야 돼. 어떻게 잡아줘야 되냐? 형 같은 경우는 모먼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십일 카를 써야 돼요. 이거를 써가지고 급여를 잡아줘야 될 거야. 아우, 나는 진짜 이, 아니 도대체 이런 거부터 왜 해놓는 거야? 응? 뭐 해리포터야? 칠백 조 치고는 그래도 막 진짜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 왜냐면 형이 구단 가치가 막 엄청나게 높은 건 아니니까. 근데 이 칠백 조면은 차라리 네덜란드 국대가 성능 더 잘 나와요. 셋백 한 자리가 너무 어려워요. 아니요.
민큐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그냥 본주님 자체가 어려워요. 근데 이분처럼 자본이 안 되면은 센백으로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씨비에스 또 얘가 봤었을 때 대인수비 팔 차이야. 나머지는 얘가 압살이잖아. 뭐가 고민이야 도대체? 하, 형 근데 이거는 안 쓰는 게 맞지 않아? 형 나는 차라리 호나우두랑 벤제마가 오고, 그리고 내가 봤었을 때는 윙어도요 그냥 현역 받을 거보단 저는 피구 아자르 쓰는 게 난 정배라고 생각해요. 얘가 음바페가 지금 보면 크로스가 백삼십이야. 그러면 얘를 윙어로 못 써요. 그리고 이 팀으로는 형 진짜 못해도요 슈치는 찍어야 돼요. 아닌 챌린저는 찍어야 돼. 왜냐면은 형은 지금 티어가 낮아서 내가 뭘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사둘둘둘 쓰면 안 돼. 우선 기본적으로 수비가 안 된다는 뜻이야. 이 정도면. 이 팀으로 지금 티어가 여기라고 하면은 안 되는 거야. 전술부터 바꿔. 그 전술로 계속 진다고 해도 공미 쓰는 전술로 바꾸세요. 무조건. 자, 본주님은 있잖아요. 우선은 있잖아. 어, 집에 물 있으세요? 본주님 혹시? 그러면요 얼굴에다 물 좀 뿌리고 정신 좀 차리세요. 어, 천이백 조 팀에다가 우선 센백에다가 사백 조 박는 거는요 정말 이거는 아니 톱에다 팔십 조 박고 센백에다가 삼백칠십팔 조를 박아. 이 말이 돼 이게? 본주님 그냥 있잖아요. 소금 한 바가지 갖고 와서 형 얼굴에 뿌려버리라고 그냥. 형 제발 정신 좀 차려 제발. 사탄이 실린 거야 뭐야 도대체. 화딱지가 나네 진짜. 아니 뭐야 도대체. 그리고 센백에 다르미아는 뭔데요? 이건 엿먹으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진짜로 형. 내가 봤었을 때 우선 윙어 라인도 다 올려주셔야 되고요. 라우타로도 천이백 조라 그러면요 한 톱에다 사백 조까지는 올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돈프린스를 만약에 쓰실 거다, 근데 돈이 안 된다, 이거 칠 카만 써도 성능은 나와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